그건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시그니처 히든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시그니처는 준비한 업종하고 또 다른 쪽이죠?
똑같습니다.
아, 그때요.
<laughs> 네, 똑같습니다.
그래요.
네, IRA 관련돼 가지고 거기서 지금 현재 파생되고 있다라고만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그러면 그 관련돼 가지고 제가 어떤 기업 가져왔냐?
그래요. 네.
최근에 잘 보시면 여러분 차트가 이렇습니다. 어떻게 돼요? 최근에 많이 올라갔어요. 왜 올라갔을까요?
그러네요.
실적주잖아요. 지금 현재.
네네.
실적을 보다 보니까 얘밖에 안 가요.
아, 그래요?
이런 관련된 업종들밖에 안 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 포커스를 맞추는 게 지금 현재 맞겠죠. 자, 이 기업은요, 여러분들 매출이 계속 올라갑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지금 surprising이 나왔던 기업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어떤 기업입니까? 이런 삼성중공업, 결국엔 LNG 관련돼 가지고 LNG 쪽도 포함되어 있어서 이런 기업과 현재 지금 3년간 우수 협력사로 선정되면서 지금 매출 자체가 많이 펌핑되고 있고 수치로 지금 현재 증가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 여러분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초전도체 관련돼 가지고 꿈과 희망에 대해서 우리가 좀 많이 봤다라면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이런 숫자들이 찍히는 거를 우리가 잘 보는 거고 이런 기업들로 고루고루 선별하는 게 좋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IRA 법안 관련돼 가지고 있는 수혜 업종들만이 지금 시장에서 좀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업종들만이 지금 현재 밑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일 것 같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LNG 관련된 시장에서 공급 부족 현상이 지금 10년간 발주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이게 과거의 30년보다 지금 발주가 되게 큰 상황입니다. 조선업이 너무 호황이에요. 그럼 조선업 관련된 종목일까요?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 노란 톡방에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일봉이에요, 주봉이에요?
이거는 일봉입니다. 일봉.
아, 일봉.
그쵸.
알겠습니다.
네.
굉장히 궁금하네요.
많이 궁금하시죠?
무슨 종목인지. 자, 어떤 종목인지는 명확하게 저희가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글자죠.
맞습니다.
아, 알겠어요. 자, 안 알려드려요, 메롱.
<laughs> 네.
자, 궁금하신 분들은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확실히 조선주라는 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조선 부품주 쪽이라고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마지막 기회 드릴 테니까요. 두 가지의 종목 자료집과 이 히든 종목의 명확한 타점 역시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기회 드려요. 저희 문자 샵 3989로 제프 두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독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좋습니다. 오늘 두 가지의 종목 자료집과 또 우리가 히든 종목까지 확실하게 봤잖아요.
종목까지.
또 우리 시청자분들 힘 많이 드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의 이 시점에서 또 좋은 말씀 또 길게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 주목할 건 딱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사실 시장이 위로 가든 밑으로 가든 상관없이 실적 이후로 지금 주목해야 되는 거는 그래서 지금까지 시장에서 기업들이 어떤 실적을 찍었는가 이게 좀 중요한 거고요. 그거와 중심적으로 결부되어 있던 게 바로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과 함께 되어 있는 기업들이 많이 살아남고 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많이 떨어지는 기업상에서는 우리가 저점 매수를 들어갔을 때 오히려 이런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과 연결되어 있는 기업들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업종들이 변동성이 분명 강할 겁니다. 변동성이 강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변동성에 따라 가지고 발맞출 자신이 없다라면은 오히려 시장에서 찍혀져 있는 이런 실적 중심으로 좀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명확하게 실적으로 좀 찍힐 수 있고 숫자로 좀 증명이 되는 우리가 막 테마주 따라가는 이러한 상황보다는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종목군들 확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수익률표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꼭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해 주시길 바래요. 오늘 종목 자료집 2개와 히든 종목까지 드린 상황입니다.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승률 자체도 높고요. 하나를 들어가도 우리가 크게 크게 먹을 수 있고 특히나 가격 메리트 있는 종목들 위주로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 수익화 확실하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음 주에도 시나리오별 종목들 무료 노란톡방에서 확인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해봤고요. 자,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자, 주말에 재충전하시고 저희는 다음 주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